국가직 공무원의 선발 예정 인원이 줄어들 것이라는 소식에 많은 수험생들이 걱정했을 텐데요. 다행히 접수 인원도 같이 줄어들어 경쟁률이 그다지 심하지 않다고 합니다. 오늘 시대책에서는 면접관이 공개하는 국가직 공무원 일 면접 합격의 공식 교재를 소개합니다. 국가직 공무원에 대한 소개와 면접 준비 과정, 최신 출제 경향까지 면접 시험에 대한 가이드라인을 제시했습니다. 면접 당일 모르는 질문에 당황하지 않고 대답하는 방법까지 면접관이 공개하는 열 가지 합격 전략을 수록했습니다. 국가직 공무원 면접 예상 질문을 수록하여 각 질문에 대한 자신만의 답안을 작성하고 연습해 볼 수 있습니다. 최신 이슈와 시사 상식을 엄선하여 수록해 심층 질문에 대비할 수 있습니다. 도서를 구매하신 수험생분들을 위해 최신 이슈와 상식 무료 강의를 제공합니다. 에스디에듀의 면접도서 시리즈와 함께 어려운 면접 단번에 준비해보세요. 공무원 면접이 걱정된다면 에스디에듀와 함께 해보세요.